안녕하십니까. 브레인원 안녕하십니까. 프로기사 조혜연입니다. 네, 어제 있었던 신진서 구단 대 오유진 구단 환상 페어. 네, 우에노 아사미와 시바노 도라마루 상을 상대로 네, 화끈하게 승리해버린 그 바둑 대국 현장을 네, 하이라이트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진서 구단과 오유진 구단의 흑번이고요. 네, 그 바둑을 요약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최정 구단, 박정환 구단 페어와 더불어서 네, 세계 최강 페어의 양대 산맥으로 자리하고 있죠. 신진서 구단 대 오유진 구단. 정말 어제 정말 그 선남선녀의 대결이다 보니까 사진도 너무나 아름답더라고요. 정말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두 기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네, 손을 뺀 것은 이제 흑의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런데 어찌 보면 이수나 이수로 봤을 때 신진서 구단과 오유진 구단은 사전에 어떤 전략적인 회의가 있었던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적극적으로 두는 두 페어팀이고요. 마치 한 명이 두는 것처럼 일관된 포진을 펼치고 있는 것이 굉장히 네, 지금까지는 5대5 승부라고 합니다. 네, 그런데 이번 페어전에서 이제 드러난 것은 이제 일본의 실력이 이제 결코 이제 과거보다 good morning. 네, 최민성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좋은 주말 아침입니다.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아침부터 저는 일요일에는 안 두는데 잠시만요. 곽 선생님, 곽철용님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지금 여기에서부터 네, 우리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얘기는요. 이 중앙전에서 이 신진서 구단, 오유진 구단 페어가 주도권을 잡았다는 것이 이 바둑의 승착임을 말씀드립니다. 네, 여기가 이제 보이지 않는 판의 급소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네, 지금 기세응전, 이 바둑을 생중계로 보신 분들은 아주 재밌으셨을 것 같아요. 네, 식전대국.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페어전은 이제 메인 대국이 있는데요. 마치 이제 화려한 이벤트 대국이다. 이제 그 페어 대회를 이렇게 홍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총출동, 스타들을 총출동시켜서 이렇게 이목을 집중시켰죠. 공복이 <laughs> 식전 대국이 공복에 좋지가 않죠. SG 페어 대회 없어져서 아쉽네요. 조혜연, 박창명 사모님이 페어 대회 나가면 우승할 것 같아요. 아, 그러게 말입니다. 저희가 페어 대회에 있으면 부부가 같이 출전할 계획이죠. 네, SG 회장님 한 번 더. <laughs> 저희 환상컵, 저희 환상호흡인데.
저희 호흡이 좋아요. 저희가 맞춰보진 않았지만은 서로가 서로를 이제 잘 이해하기 때문에 한번, 네, 박창명 사모님과 저의 그 우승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이제는 마음이 잘 맞아요. 이심전심. 아, 죄송합니다. 이심전심. <laughs> 부부끼리 나가면 <laughs> 사이 나빠져. <laughs> 그 싸움되면서요. <laughs> 저희가 사이가 좀 좋은 편인데 이 페어전을 통해서 이렇게 또 싸움을 붙여보고 싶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 보시면 이 백이 살아있는 건 아니거든요. 여기 두고 일 때 이제 들어가는 수가 있는데 지금은 조금 무리라고 판단을 해서 이제 다르게 뒀습니다. 네, 지금 여기가 포인트였는데요. 지금 여기서 이제 젖히고 이렇게 날일자를 둔 수가 마치 혼자 두는 줄 알았습니다. 네, 신진서 구단과 오유진 구단 왜 이렇게 티키타카가 잘 맞죠? 티키타카, 티키타카. 마치 탁구를 치는데 그 환상에 여기서 보시면은요. 잘 보시죠. 아, 잠깐만. 두고, 두고. 아, 여기서, 그러니까 지금 아마도 패착인 것 같은데요. 백의 입장에서는 하변을 지켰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공격이, 네, 물론 이제 흑이 이제 집중 포화를 맞았겠지만은 그래도 공격이 쉽진 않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한 발짝 물러선 수가 누가 뒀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네, 아무튼 이 수가 나빠지게 된 원인, 내면에 숨겨진 본 모습을 볼 수도 있으므로, 네, 평소에 숨기고 산다 이 말씀이시죠. 네. <laughs> 제가, 네, 남편하고 나가야죠. 네. 지금 보시면 너무 지금 집은 집대로 깨지고요. 여기도 큰 자리 지금 단수 치는 수도 엄청 크고. 아, 네. 어쩐지 최철한 윤지 부부 한 번 나가고 싸운 뒤에 파트너 바꾸고 우승 준우승 하더군요. <laughs> 저희는 같이 나가는 게 꿈인데요. 저희는 같이 나가서 우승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네, 상상을 해보는데요. 확실히. 그런데 이제 신진서 구단과 오유진 구단이 이제 티키타카가 너무 좋은 나머지, 네. 많은 분들이 또 즐거운 상상하셨을 텐데, 네, 이렇게 말하면은 신뢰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우리 오유진 구단, 정말 멋진 모습 보여줬습니다. 정말 자신의 바둑도 센데 이렇게 페어 바둑에서도 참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사실 저 같으면 좀 쫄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흑 전체가 못 살아있으니까요. 하지만 여기를 찝어도 여기 끼워서 두면 되니까 문제 없다. 아, 아니, 잠깐만요. 갑자기. 여기서 하나 두고 살기만 하면 이겼습니다. 네. 적절하게 이 대국이 그 상금도 굉장히 크기 때문이죠. 네, 그러기 때문에 부럽습니다. 역시 운전교수가 페어 대국 꿈만 꾸고 같이 나가지 않는 걸로. 우와. 제가 운전은 못 배웠는데요. <laughs> 네. 페어 대국은 남편하고 나가야죠. 제가 누구랑 나가겠습니까? 지더라도 같이 나갔으면 좋겠는데 아마 저희 신랑이 제 스타일을 잘 알아요. 그래서 저한테 좀 맞춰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의 스타일을 잘 아는 박창명 사부님이시기 때문에 여기서 돌을 거두었는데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하변에서 쌈지 뜨고 산 이후로는 백에게 기회가 없었다 말씀드립니다. 시바노 토라마루 구단과 우에노 아사미는 굉장히 일본 자국에서도 강자로 통합니다. 굉장한 고수인데 역시 최강의 페어, 이 조가 좋지 않았네요. 네, 이 대국이 승리하면 100만 엔, 지면은 이제 70만 엔 그러기 때문에 막 그 승자 패자 금액 차이가 그렇게 큰 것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페어로 한번 재밌게 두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상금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꿈의 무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장주호님 반갑습니다. 와, 자, 오늘 아마도요. 오늘인데 제가 어려운 장면이면 신진서 구단에게 시간 연장책으로 수 넘기는 작전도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의 바둑 예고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바둑은요. 역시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시죠. 네, 박지은 사부님, 박지은 구단 채널에 박지은 사부님이 나오시고요. 조훈현 국수님 박지은 구단 페어와 조치훈 사부님 또 우메자와 유카리, 네, 지금 요시하라 유카리 페어가 오늘 대국을 경기를 펼칩니다. 오늘 저녁 4시인데요. 저는 이제 오늘 일요일이라서 이제 해야 될 일이 있으니까 라방을 못 하는데 나중에 바둑TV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은 사부님 팬, 저는 이제 조치훈 선생님의 팬이기도 한데요. 네, 우리 박지은 구단 채널의 구독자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오늘 오후 4시에 있을 페어 월드컵 조훈현 국수님 박지은 구단 페어, 또 조치훈 선생님 유카리 선생님 페어 많은 응원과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조혜연이었고요. 또 내일부터 시작될 라이브 방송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신진서 구단, 오유진 구단 환상 페어팀 축하드립니다.